안녕하세요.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정수리 탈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이 정수리 탈모에서 모발이식과 그 다음에 두피 문신 각각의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 모발이식을 많이 하는 선생님들께서 두피 문신도 굉장히 좀 많이 추천드리고 또 그렇게 시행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두피 문신도 일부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효과적인 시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이 정수리 탈모에 있어서는 좀 고민을 해보면서 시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정수리 탈모 같은 경우는 이제 M자 탈모와 다르게 이제 정수리 쪽이 좀 황 비어 보이는 탈모들을 의미를 합니다. 이 정수리 탈모 같은 경우는 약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실은 정수리 탈모가 있을 때 약을 좀 먼저 먹어보라는 얘기를 저는 많이 드리는 것 같은데요. 약을 드셔서 좋아지는 것보다 이제 빨리 좋아지고 싶을 때는 이 모발이식도 같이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 두피 문신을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됐을까요? 이제 두피 문신을 하는 거는 이 두피에 점처럼 찍는 문신을 만들어서 이 두피가 좀 하얗게 보이는 것들을 좀 없애는 건데요. 근데 우리가 정수리 쪽은 아무래도 모발이 좀 길기 때문에 두피 문신만 했을 때는 채워지긴 하겠지만 보여지는 부분에서 효과가 있는 거는 굉장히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는 두피 문신을 하고 나서 모발이식을 또 하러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. 이러한 것들이 이제 두피 문신을 했음에도 이 비어 보이는 거나 모발이 없어서 이제 아쉬운 것들에 대한 갈증이 해소가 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. 이제 만약에 모발을 굉장히 짧게 하실 경우라고 하면은 두피 문신은 굉장히 좀 추천드리는 시술인 것 같습니다. 모발을 짧게 했을 경우에는 뭐 두피 문신을 찍어 놓다고 하더라도 이제 보여지는 것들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는데요. 하지만 모발을 좀 기르시고 이런 스타일을 하시는 분들은 두피 문신을 했을 때 굉장히 좀 아쉬운 것들이 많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조금 더 모발이식 쪽에 조금 더 중점을 두시거나 약을 먹어서 호전되는 것들을 좀 바라보시고 시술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수리 탈모에서 두피 문신과 모발이식 어떻게 고민해야 되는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. 정수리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가장 먼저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 복용하시는 걸 꼭 생각을 해보시고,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요새 약 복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까운 피부과 방문하셔가지고 약 복용하는 거 어떤 거 좋은지 혹은 뭐 다른 치료 방법이 있는지 상의를 해보시고 그런 치료를 먼저 진행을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그런 치료에도 효과가 없거나 조금 더 강하고 빠른 효과를 원하실 경우에는 모발이식을 꼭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머리 스타일을 짧게 유지하시면서 모발이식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두피 문신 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